안녕하세요. 부동산경매전문가 황금나친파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소유자료는 경기 화성시 팔탄면 해창리 토지 1357평형 공장창고 경매물건으로 수원지방법은 사건번호 2021타경 7671번입니다. 감정가는 28억 256만원이며 토지면적 1357평형에 건물면적은 743평형입니다. 1차 유찰되어 감리가 대비 70% 가격인 2차 제저가는 19억 6,180만원이며 입찰보증금은 1억 9,618만원에 2차 입찰은 2023년 4월 13일에 진행이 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기 하성시 8탄면 해창리 공장창고 매물은 서해안고속도로 바라나시 생활권으로 장안 첨단 2 일반산업단지 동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법원경매를 통해 공장 창구 입찰 시 유의사항에 대해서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를 통해 공장 및 창고를 취득할 경우에는 토지를 매입하여 신축할 경우에 비해 많은 장점이 있는데 이는 원자재 가격과 인건비 상승으로 인한 신축비 증가로 비용 절감 효과가 기대되며 제도적인 제한을 극복하고 각종 부담금 등을 추가 절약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개발 부담금과 대체조성비 그리고 수도권의 경우 공장과 창고 총량제 등의 영향으로 설립 자체가 불가한 곳이 많기 때문에 이미 신축된 건물을 경매로 낙찰받아 운영하는 것이 훨씬 큰 경제적 이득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공장과 창고 동의 운영에 있어 산업 직접 활성화 및 공장 설립에 관한 법률의 적용 여부도 중요한 체크포인트입니다. 특히 도시지역, 중공업지역이나 산업단지 내 위치한 공장일 경우 제약사항이 많을 수 있으므로 해당 관할청을 통해 사전에 확인하여 경매 낙찰로 재산권도 행사하지 못하는 사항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상 해당 업종의 입주 및 사업자 등록 가능한 용도지역인지와 건축물 대장상 위반 현황 및 행위 제한사항 등을 사전 체크하여 사업 최적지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할 듯 합니다. 그리고 공, 경매를 통해 공장 및 창고를 취득 시에는 무엇보다 산업 인프라가 충분한 지역인지를 먼저 체크하고 도로 확보 및 컨테이너 차량의 진입 여부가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물류 및 도로의 편리성과 전기 및 수도 등 이용 현황도 다각적으로 검토해야 합니다. 이는 추후 집값 상승으로 인한 매도 차익도 기대해 볼수 있는 중요한 부분이 참고하시 기 바랍니다. 다음은 경영상 노동력 확보도 필수 요소이므로 수하게 인원을 충원 가능한지 여부와 공장 및 창고 위치에 대한 인지도, 기반 시설의 정도까지 미리 확인하여 운영 계획을 마련할 필요가 있을 듯합니다. 마지막으로 공과금의 미납 현황과 대부분 판례상 산업 폐기물의 처리 의무 또한 낙찰자에게 있으므로. 공장 및 창고 등 사업지 내의 방치 여부 등을 직접 방문하여 면밀하게 체크해야 합니다. 이렇듯 체계적이고 치밀하게 입찰을 준비하고 법원 경매 또는 유동화 회사를 통한 MPL 방식으로 낙찰받는다면 행정적, 경제적, 시간적 측면에서 많은 장점이 있으니 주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를 통해 기존 공장이나 창고를 매입하여 사업 확장 및 신기 준치를 준비 중이거나 수익형 부동산을 운영을 희망하는 분들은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에 법하는 합리적이고 효율적인 매물을 찾을 수 있기를 기대하며 운영상 도움이 필요하시면 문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하성공장경매로 진행 중인 하성시 팔탄면해창리 매물은 토지면적 1,356.7평형에 건물 면적은 743.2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1년 8월 기준으로 28억 256만원이며 이래 유찰되어 변경되어 오다 오는 2023년 4월 13일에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19억 6,180만원을 최저가로 이첩차례 진행해집니다. 보증금 최저가의 10%인 1억 9,618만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객 확인원상, 객 관리 지역, 개발 행위, 허가, 제한 지역의 대지로 개별 공시 지가는 제곱미터당 34만원입니다. 행위 자원상으로는 기본 금폐율 40%에 용적률은 100% 이하로 체크되고 있으나 지자체 조례 등을 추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2000, 2000년 12월에 사용중인데 철골조의 2층 공장으로 높이는 10m입니다. 공부상 이반 건축물 등재 및이행강제및 부관되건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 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2021년 2월 26일에 설정된 중소 기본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27억 6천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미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51억 2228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 물건행사상 제시의 건물을 포함한 토지건물 일괄 매각 사건이며, 기타 자세한 내용은 위 고시 내용을 추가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현황조사시 점유자의 6명이 확인되고 있으며 보증금은 7천만원에 올세는 1,700만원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여러 권리관계를 면밀하게 확인하여 투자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경면를 통해 하성시 8탄면 공장의 입찰학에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계획을 포함한 운영플랜이 중요할 듯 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8탄면 해창리 인근 공장 등 매매 내역이 여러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 물물의 가치를 추론해 볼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타깃 매물을 살펴보면 화산시 팔탄면 인근 공장 및 토지 등의 매물 효과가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은 시세 및 소급 변화 그리고 화산 공업용 부동산 시장 분위기와 수익형 부동산을 운영을 위한 예상 임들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세를 살펴보면 경기 화산시 공장 직전 6개월 매각가는 86%. 매각률 56%에 경쟁률은 4.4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하성시 공업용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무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후 권리 분석, 물건 분석, 시세문서를 통해 입찰준비보고서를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사진입니다 근본 소유자료는 법원의 매각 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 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 나치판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해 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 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화성시 팔탈면 해창리 토지 1,357평형 공장창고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치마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